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시카고 위글리 야구장입니다. 위글리 경기장이 시카고에서 가장 오래된 경기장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오늘은 시카고 컵스와 시애틀 팀의 경기를 보러 왔습니다. 지금 좀 일찍이라서 사람들이 아직 많이 없는데요. 예, 저희는 조금 일찍 들어와서 기다리는데 들어오면서 압수수색에 selfie stick 뺏겼어요, 여러분. 못 갖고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먹을 거는 갖고 들어오게 하고 가방, 옷, 뭐 전화기 다 되는데 selfie stick은 뺏겼습니다. 아까워라. 네, 지금 많은 광고가 이어지고 있고요. 시카고 컵스 팬들이 파란 옷, 시카고 컵스가 적힌 파란 옷을 입고 왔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direct your attention to the area behind home plate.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사람들이 많이 안 왔어요.
Blind and visually impaired individuals
네, 조금 이따 경기 시작하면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